중국산 스파이 로봇 청소기 나는 너를 보고 있어. 중국 로봇 청소기에서 들린 낯선 목소리. 우리 집 누가 보고 있다. 중국산 로봇 청소기 지금도 당신을 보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AI가 아니라 스파이였습니다. 네, 막장뉴스. 오늘은 중국산 로봇 청소기 해킹 사건의 충격적인 실태를 파헤칩니다. 미국에서 한 소비자의 집에서 로봇 청소기에서 낯선 남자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누구세요? 그런데 대답은 나는 밖에서 너를 보고 있어. 알고 보니 중국 에코백스 디봇 X2 제품이 해킹된 것이었습니다. 외부인이 앱을 통해 카메라를 원격 조종하고 심지어 청소기 스피커로 말까지 한 겁니다. 해킹 전문 기업 멀웨어바이츠는 해커가 침묵을 지켰다면 사태는 더 끔찍했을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즉, 해커가 마음만 먹으면 가족의 일상, 얼굴, 집 구조까지 모두 볼 수 있다는 것. 더 놀라운 건 이 제품이 국내에서도 버젓이 팔리고 있다는 점. 네이버 공식몰 기준 169만 9천 원짜리 고급형 모델. 하지만 고급은 맞아도 안전은 아닙니다. 국내 조사 결과 삼성전자 같은 국산 브랜드는 비교적 안전했지만 로보락, 드리미, 나르왈, 에코백스 등 중국 브랜드는 인증 절차 미흡, 카메라 강제 작동, 내부 사진 유출 가능성, 심각한 보안 취약점을 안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들 중국 브랜드의 세계 시장 점유율이 무려 54.1%, 전 세계 절반 이상의 청소기가 중국 서버와 연결돼 있다는 뜻입니다. 아니, 집을 청소하라 시켰더니 집안을 털어갔다. 청소기는 먼지를 빨아들이고 해커는 당신의 일상을 빨아들였습니다. AI의 시대가 아니라 감시의 시대. 막장뉴스였습니다.